자, more reading 두 번째 거 Korean and Japanese movies 혹은 films, 그치? 진행해드리겠습니다. Korean films 자체가, 그치? 반영한답니다. 반영한다. 그치? 반영한다니까 보여줘. reflect. 됐죠? 혹은 이 reflect의 동의어를 만약에 잡은다면 보여주니까가 됐지? show도 되고요. represent도 가능합니다. 오케이? 혹은 반영한다, 보여준다의 demonstrate도 역시 필기해 놓으면 좋죠. demonstrate. 한국 문화와 사회를 and they 그리고 그것들이. 그러면 and they를 한 단어로 주면 comma which 정도로 볼 수 있겠지, 그치? 그리고 만약에 comma which를 우리가 쓰게 될 경우는 아까 됐지? Korean films 뒤에 sorry 이만큼, 오케이? 이만큼에 대한 의미 덩어리가 Korean films 뒤에 이렇게 들어가 줘야 돼. 왜냐하면 대체 they가 뜻하는 게, 오케이? they가 뜻하는 게 which가 들어가는 거거든. 이런 식으로. 뭔 말인지 알겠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 뒤에가 빠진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오케이? 마침표가 들어가고 중간에 들어가는 in spreading Korean culture to the world 있지, 그치? 여기에 컴마가 들어가 주는 거야. 이해 갔어, 안 갔어? 이렇게요. 오케이? 이렇게. 보기가 좀 이상하네. 이런 식으로 가주는 거야. 컴마 which를 중간에 껴 넣어야지만 Korea films 바로 연결 뒤로 들어갈 수 있는 거고 굳이 이렇게 쓰지 않겠다라면 and they에 대한 중문 개념으로 쓰는 거지, 그치? 오케이? 중문 개념으로 원문으로 다시 돌아가자고요, 친구들. And they 그리고 그것들은 문맥상 Korean films를 뜻합니다. 한국 영화들은요. 자, 한국 문화를 세계에 퍼뜨리는데 in spreading Korean culture to the world 노랭이 대체 퍼뜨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해 왔답니다. 역할을 하다 하니까 떠오르나요? Play a role 혹은 play a part를 집어넣으면 have play a role인데 have 뒤에는 대체 원형이 아니라 완료가 와야지. Have played an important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뭐 하는데? 한국 문화를 전 세계에 퍼뜨리는데 라고 하면 일단 퍼뜨리다의 첫 번째 diffuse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diffuse는 우리가 향수 할 때 우리 diffuser라고 하죠. 디퓨저 한국말로요. 그쵸? 이 말도 향수 퍼뜨리는 diffuser라는 개념이고요. give 다음에 발산하다, 퍼뜨리다 off 생각하면 됩니다. give off. 한국의 문화와 사회를 반영해. 그리고 그것들은 할 때 여기서 말하는 그것들은 한국 영화들은 이것이, 그치? 한국의 문화를 세계에 퍼뜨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예를 들어 말이야. 오케이? For example의 동의어는 for instance 생각하면 되고요. movies와 like 사이 끊으시고 형용사 구 근거는 Shuri and JSA가 오케이? Movies를 꾸미죠. 때문에 끝말을 뭘로 잡았어요, 친구들? 같은으로 잡았죠. 슈리와 JSA와 같은 영화들은 다룹니다. 다루다 떠오릅니까? D로 시작하는 거 다루다 deal with 떠올리면 되죠. deal with 대체 deal with. 이따 deal with 또 나올 거니까 그때 동의어 좀 더 써보자 우리. deal with 뭘 다루냐 대체 tragic division은 꼭 외우세요. 우리 일단은 tragedy는 기억하십니까? 이게 비극이죠. 그죠? 그래서 tragic 하면 tragedy의 형용사 형태입니다. 얘는 명사고요. 그치? 그리고 division은 당연히 divide라는 동사의 명사 형태거든요. 그치? 그래서 tragic division 하면요. 비극적인 분단이죠. 비극적인 분단. 오케이? 자, the peninsula 할 때요. Peninsula. Peninsula가 반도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반도에, 여기서 말하는 반도는 Korean Peninsula, 한반도죠. 선생님, 반도가 뭐예요 하면요. 대체 반도라는 말은 대륙과 바다가 연결된 그 나라를 반도라고, 땅덩어리라고 생각하면 돼. 스칸디나비아 반도처럼 대륙이랑 바다랑 연결된 부분을 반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movies such as My Sassy Girl 할 때 엽기적인 그녀와 같은 영화들은 또한 대체 우메 on the other hand부터 살릴까? 네. 일단 on the other hand의 동의어 적으면 반면에니까 1번 in contrast. In contrast. 2번 on the contrary. 3번 conversely. 이게 다 conversely. 이게 다 반면에 대조적으로 따위에 대한 느낌입니다. 반면에 대조적으로 such as My Sassy Girl과 같은 영화들은 똑같이 반영합니다. 대체 reflect 살려줄게요. 뭘 반영하냐? 주어가 복수죠. 그래서 reflect 뒤에 s 안 붙는 거고요. 위에도 역시 미안 Korean films 복수지, 그치? 그래서 s 안 붙네. 항상 동사를 쓸 때는 말이다. 그치? 동사를 쓸 때는 수의 일치를 고민해야 된다. 그냥 무조건 동사 쓰려고 하지 말고. 그래서 선생님이 서술형 잡을 때, 그치? 동사, 즉 서술어, 그치? 서술어 동사를 쓸 때는 1번 시제, 2번 시제는 뭘 통해서 하가? 지문에 있는 시간부사나 혹은 한글 해석을 통해서, 그치? 2번은 주어와의 수의 일치 여부, 3번은 수동태, 능동태 형태를 고민하라고 했죠. reflect s 안 붙습니다.
뭘 반영하냐면 social changes래, 그치? 사회적인 변화들이래. In women's rights. 한국 사회 내에서의 어떤 여성들의 rights부터 잡자. 여성들의 뭐에 대한? 권리들에 대한. 됐죠? 자, contemporary 의미를 잡아야 되니까 오케이. 현대적인 한국 사회도 되지만 원래 contemporary는요, 동시대의라는 뜻입니다. 그 동시대에 한국 사회에서의 어떤 현대라고 해도 돼. 모던 대체 현대의 혹은 동시대의 한국 사회에서의 여성들의 권리들에 대한 사회적인 변화들을 뜻합니다. 해서 첫 번째 문장에 대한 개념이 연결된다고 생각하면 돼. 주장했지? 네! 근거 예를 들어서 두 가지 근거 두고 그 다음에 이제 일본 걸로 넘어간 겁니다. 일본 문화가 가집니다. 뭘 가지냐? 많은 대중적인 X들을요. 자, 많은 하니까 일단 시작할까? A number of 생각하면 되죠. A number of. A number of 대체 pop icons, 아이콘에 대한 느낌은요, 대체 우리나라 말 하면 그냥 아이콘도 돼. 아이콘 대체. 근데 상징, 상징물에서요. 동의어 일단은 symbol 살려주시고요. symbol. 오케이? symbol 살려주시고요. 대체 많은 가지고 있대요. 뭐를? Number of도 살리자. 알겠지? Number of pop icons such as samurai and kabuki. 가부키. 가부키가 그 일본 전통 춤인가? 대체 많은 상징들을 대체 These icons, 이 상징들이 조심해 주어야. 이 상징들이 have, 이 상징들이 대체 이 상징들은 have inspired 배운 대로요. 시제 현재 뒤에 나온 첫 번째 PP 자리는 완료는 이전 플러스 능동 그치? 그럼 영감을 받은 거야? 영감을 준 거야? 다시 조심해 문맥. 헐리우드 영화의 이런 상징들이 영감을 받은 게 아니라 영감을 줬다야. 내용이지. 진짜 조심해. 오케이? 영감을 받은 게 아니야. 사무라이와 가부키는 일본 전통문화지. 그치? 영감을 준 거야. 어디에? 헐리우드 영화들에 영감을 준 거야. 에. 오케이? 어떤 할리우드 영화야? 라스트 사무라이라든지 매그니피션트 세븐이라는 헐리우드 영화예요. 그렇죠? 그래서 inspire가 영감을 주다라는 개념에서 아까 비슷한 의미적 개념이 일단은 motivate라고 쓸까 아까? 동기를 부여하는 개념에서 motivate라는 동사 기억해 주시고요. 대체 혹은 동기부여하는 게 뭐 하는 거야? 격려하는 거지. encourage라는 개념도 생각해 주세요. 대체 motivate, encourage입니다. 자, Japan, 일본은 또한 famous, 유명하대요. 근데 뭘로 유명하냐? 애니메이션 영화야. animate라는 단어는 동사와 형용사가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면 animate 안에 동사 형용사가 같이 있고요. 형용사가 되면 lively, alive에서 생생한 혹은 살아있는 따위에 대한 느낌이면, 그치?
Animate의 동사 의미는요, 주는 거야. 어떤 생명과 같은, 살아있는 것 같은 특성들을 무언가에게 준다는 개념에서 영화한테 주는 거야, 주어지는 거야. 애니메이션화 되어진 animated PP를 써야 됩니다. 일본은 또한 유명합니다. 하나는 뭘로 유명해? 상징들로. 두 번째 거는 애니메이션화 되어진 어떤 영화들로요. 만화 영화. For example, Spirited Away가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과 같은 이 영화는요, 대체 won, 이 이겼다 하면 안 되죠. 왜요, 쌤? 하면 win, won, won. 대체 그래서 이때 win의 의미는 얻다, 획득하다. 대체 얻었답니다. 획득했답니다. 얻었다, 획득했다. 대체 뭘 얻고 획득했냐? 아카데미 상을 Best Animate화 되어진 부문에서 75회 아카데미 수상식에서요. 자, this animated film은요, 대체 이 애니메이션 영화는 tells 전하는데 이야기를 전한대요. 뭐에 대한 이야기냐면 10-year-old girl입니다. 즉 10살짜리 소녀에 대한 이야기래. 어떤 소녀야? Who that is? 대체 자, who가 괄호로 나온 거였습니다. 주어가 없이요. is, is. 당연히 아가 주어 없잖아. 그럼 trapping일까 trapped일까? 다시 trap의 의미가 덫을 놓다야. 그럼 trap은 당연히 형태상 trapped. 덫에 걸린, 빠진. 대체 어떤 덫이냐? In a world래. 어떤 world야? Spirits and monsters야. 즉 유령들과 괴물들의 세계에 빠진 혹은 가둬진. 오케이? 혹은 덫에 걸려진 따위에 대한 느낌을 주시면 완벽해집니다. 자, 이래서 한국 영화 특징으로 들어가면요. 자, 여기서 말하는 they는 Korean, Korean지마 Korean films야. 그치? 한국 영화들은 deal with 혹은 covered 혹은 handle도 가능하죠. 전체 handle, deal with, handle. 그치? Tragic Division of Peninsula 이거 기억하자. 이 부분. 그치? 한반도의 비극적 개념 특징이지. 쉬리라든지, 그치? JSA와 같은 영화들. 또한 they는 Korean films 맞죠? 그쵸? Korean films는 대체 reflect 반영하죠. 뭐를? 사회적인 변화들을. 뭐에? 여자들의 권리, 인권, 여성들의 권리들에 대한. 자, 일본 영화 특징은 뭐니 뭐니 해도요. 대체 they are famous. 그렇죠? 그들은 유명하죠. 애니메이션화 되어진 영화. 두 번째, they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their Japanese icons, 그치? 사무라이라든지 가부키와 같은 이 상징물들은 have inspired 영감을 준 거지. 오케이? 몇몇 한 두어 개의 헐리우드 영화에. 기말 파트에 대한 모든 부분들이 마무리가 됐고요, 친구들. 대체 오케이? 고생 많으셨습니다.